안녕하십니까? 성경인물연구, 오늘은 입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제9대 사사로 갓지파의 사람입니다. 그 길르앗 지방에서 살고 있는 길르앗이라고 하는 아버지의 소생입니다. 그러나 그 본처 소생의 자식들에 의해서 길르앗 지방에서 쫓겨나서 돕이라고 하는 땅에 가서 정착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암몬 족속에게 18년 동안 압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지요. 그러나 그들을 위해 싸울 만한 용사가 없었습니다. 결국 길르앗의 장로들은 돕에 가서 정착해 살아가고 있는 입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 입다는 이 사사기 11장 1절에 보면 큰 용사라고 말할 정도로 돕지방에서 여러 가지 전쟁들을 치르면서 명성도 얻었고 돕지방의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존경도 받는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본토의 길르앗 사람들이 암몬 족속에게 압제를 받게 되자 결국 입다에게 찾아와서 자신들을 위해서 전쟁을 치러달라고 요청하게 되고, 입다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스스로 나온 것도 아니고 자기 형제들에 의해서 쫓겨나온 사람인데 굳이 자기 민족을 위해 싸울 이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입다는 이스라엘 길르앗 장로들에게 내가 왜 그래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게 되었고, 이 길르앗 장로들은 당신이 만약에 우리를 위해 싸워주면 당신이 우리의 머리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은 입다에게 전쟁에 나가 만약에 승리하게 되면 당신을 우리의 우두머리로 세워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제안이지요. 멸시를 받고 쫓겨났던 입다의 입장에서는 이런 제안이 솔깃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입다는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자기 아버지와 또 형제들이 있는 그곳이 이 암몬 족속에 의해서 어려움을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입다는 그 말을 무시할 수만은 없었던 거죠. 심지가 깊고 정이 있었던 사람이 입다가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입다는 자기 민족을 위해서 싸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가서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미 암몬 족속도 길르앗을 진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전쟁의 준비가 다 준비됐고 싸울 일만 남았던 거예요. 이때 이 입다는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일을 놓고 기도하게 됩니다. 사사기 11장 11절에 보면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온갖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에도 이방 땅으로 쫓겨났던 이 입다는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말하는데 그 선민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쫓겨나서 이방 땅에 가서 살았던 입다는 그 신앙을 아직도 버리지 않고 신앙을 지키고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입다는 이 암몬 족속을 상대로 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아뢰었고, 그리고 그 길르앗 땅에 거주하고 있는 에브라임 족속에게 가서 전쟁에 나가서 같이 싸우자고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길르앗 땅에 주로 살고 있는 다수의 사람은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그 땅은 에브라임 지파가 출애굽 당시에 여호수아에게 배정받은 땅이었어요. 근데 그 땅에 들어가서 입다의 이 식구들이 정착해서 살아갔던 거지요. 그 전쟁에서 만약에 승리하게 되면 가장 이득을 볼 사람들이 바로 에브라임 지파였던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지파는 전쟁에 나가 같이 싸우자는 입다의 요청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다는 에브라임 족속의 이 도움도 없이 전쟁에 나가서 암몬 족속을 상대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입다는 이 전쟁에 나갈 때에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서원을 하게 되지요. 내가 만약에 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되면 나를 맞아주는 첫 번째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는 서원을 하고 전쟁에 나갔고, 그는 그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승전가를 부르면서 자기 집으로 귀환하게 되는데, 이 귀환할 때에 첫 번째로 자기를 맞아주었던 것이 바로 입다의 무남 동료 외동딸이었습니다. 입다의 딸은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버지를 상대로 소고를 들고 나와서 춤을 추면서 그 아버지를 맞아주었습니다.
입다가 그의 아버지가 첫 번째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다는 서원을 한 것도 모르고 이 딸은 너무 기뻐서 아버지를 기쁘게 맞아주었던 거지요. 입다는 이때 땅을 치고 통곡합니다. 그러나 이미 서원은 하나님께 드렸고 그 서원을 기꺼이 수락한 것은 그의 딸이었습니다. 입다는 경솔했지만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서원의 얘기를 듣고 기꺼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수락하게 됩니다. 입다의 딸이 얼마나 효심 깊은 여인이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구절이지요. 입다는 오랫동안 자기 족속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족속을 위해 싸움을 하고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돌아오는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자기 아버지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것에 감사하여 결국 입다의 딸은 기꺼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지겠다라고 말하게 되고 입다는 결국 자기의 딸을 하나님께 서원대로 바치게 됩니다. 돕땅에서 그냥 살았으면 전쟁을 치러야 할 이유도 없었고 또 무남독녀 외동딸을 잃을 아무런 이유도 없었지요. 그런데 민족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입다는 결국 자기에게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까지 잃어야 했던 거지요. 입다가 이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 승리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사사로 6년 동안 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12장에 가보면 너무 기가 막힌 일이 또 입다에게 벌어집니다. 에브라임 족속이 입다를 찾아와서는 너는 어찌하여 암몬과의 전쟁에 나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하면서 너와 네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 라고 하며 싸움을 겁니다. 분명히 입다는 전쟁에 나가기 전에 에브라임 족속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도움을 묵살해버렸던 것이 에브라임 지파인데 이제 그 전쟁에 승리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우두머리로 입다가 서게 되자 그를 다시 쫓아내기 위해서 엉뚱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답지 못한 모습을 가진 것이 바로 에브라임 족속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가장 많은 땅을 분배받고 사실은 장자의 명분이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의 둘째 아들이었던 에브라임 족속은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족속은 구약성경 곳곳에 굉장히 패역하고 음란한 모습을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가 막힌 사실 앞에 이 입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요단강 나루턱에서 이미 그 나루턱을 먼저 점령한 입다는 자기들에게 전쟁을 걸어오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상대로 42,000명을 죽이고 다시 이스라엘 족속의 우두머리로 6년 동안 일했던 것이 바로 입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요. 자기들을 위해서 기꺼이 싸워주었지만 끝까지 입다를 멸시하고 천대하는 에브라임 족속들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이 많은 성경 인물을 통해서 겸손을 배우고 자기 희생을 배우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